시작. 창세기 1장 전장 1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창세기 1장 전장 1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아모스, 호세아 다음 요엘, 그리고 아모스, 소예언서의 세 번째 책이죠. 아모스 1장 1절부터 2장 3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모스 1장 1절부터 2장 3절까지 한 절씩 보시겠습니다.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 전 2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벤하닷의 궁궐을 사르리라. 내가 다메섹의 빗장을 꺾으며 아웬 골짜기에서 그 주민을 끊으며 벧에덴에서 규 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이 사로잡혀 기르에 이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가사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또 아스돗에서 그 주민들과 아스글론에서 규를 잡은 자를 끊고 또 손을 돌이켜 에그론을 치리니 블레셋의 남아있는 자가 멸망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음이라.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음이라. 데만에 불을 보내리니 보스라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니라. 랍바성에서 불을 녹아 그 궁궐들을 사르되 전쟁의 날에 외침과 회오리 바람의 날에 폭풍으로 할 것이며 그들의 왕은 그 지도자들과 함께 사로잡혀 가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음이니라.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리니 그리옷 궁궐들을 사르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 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그 중에서 재판장을 멸하며 지도자들을 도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이제 오늘부터 아모스서를 함께 나누게 될 텐데, 어제 저녁에 뉴스를 보거나 아침에 소식을 들으면 이 간밤에 무슨 일인가 싶을 만큼 여러 일들이 있고 아직 뭐 어떻게 된지 잘 모르겠지만 더 깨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가 지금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무엇이 옳다 그르다 그런 판단은 하나님이 하시겠죠. 우리가 호세아 요엘, 아모스 이 모든 예언자들의 예언, 특별히 1장 1절에 보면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그 사회의 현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상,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즉 선지자들은 관찰해서 세상의 악을 들추어낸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사람. 그래서 예언이라는 말 일전에 말씀드린 적 있지 않습니까? 미리 예자의 예언이 아니고 받을 예자. 그러니까 일기예보라고 하는 것은 예측하는 거고요. 예금, 정기예금 할 때 예금은 돈을 예치하는 거, 받아두는 건데 한자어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 구약의 예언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받아서 말씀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사회 현상에 일어날 수 있는 예측 가능한 일, 경기의 흐름, 또 정치의 정부의 어떤 이야기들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예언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의 사회상을 관찰할 수는 있지만, 예측할 수는 있지만 그걸 우리는 예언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아모스서를 보면서, 호세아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 당대의 예언자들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본다면 오늘 이 새벽에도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고, 우리가 뉴스 보고 예측해서 예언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보니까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을 선포하시고 밤새 또 국회가 봉쇄되었다가 열렸다가 국회에서 거부했다가 군인들이 출동하고 정말 몇십 년 전에 일어났던 그런 불안감을 조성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밤에 서울에 있던 저희 두 아이들이 밤 11시, 12시 돼서 전화와서 여긴 괜찮죠. 거기가 안 괜찮죠. 그런 걱정을 하는데 기도하자. 기도하고 웬만하면 대구로 와라. 거기 못 살 곳이다. 이런 말도 하긴 했는데, 어쨌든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판단을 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들을 더 나눠야 하겠다 싶습니다. 이 아모스라고 하는 사람은요, 남쪽 유다 베들레헴에서 남쪽으로 한 15km 더 떨어져 있던 이 목자입니다. 목자인데 아모스가 북쪽 이스라엘을 향해서 예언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로 치면 여기가 서울보다도 더 남쪽이니까 저기 대전에 사는 사람이, 대구에 사는 사람이 북한을 향해서 예언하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전혀 그 상황과 배경을 알긴 알지만 정확하게 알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런데 아모스서의 전체의 예언의 포커스는 북쪽 이스라엘에게 예언을 했는데 북쪽 이스라엘에게 누구를 예언하느냐? 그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이방 나라들, 아람왕, 아람 족속, 다메섹, 암몬, 모압, 이쪽으로는 두로, 시돈, 그리고 블레셋과 같은 이런 삥 둘러싸고 있는 이 변방에 있는 국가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내용이 아모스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모스는 목자이고 선지자가 아니죠. 대부분 선지자들은 레위 가문에서 나오거나 제사장 가문에서 나오거나 혹은 하나님께서 선지학교, 선지자로 훈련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을 전했는데, 저기 남쪽 유다의 땅에서 뽕나무 치던 농사 짓고 소 키우고 풀 뜯게 하는 이 아모스에게 예언하셨다라는 말은 다르게 보면 종교 지도자들도 다 타락했다는 말입니다. 남쪽이든 북쪽이든 종교적으로 사회적으로 누구도 믿을 만한 사람이 없는 즈음에 요즘으로 치면 평신도에 해당하는 거죠. 평신도에 해당하는 아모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 이게 아모스서의 좀 특징적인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는가, 단순히 목회자만은 아닐 것입니다. 저도 목사지만 저를 비롯해서 목회자가 타락하지 않는다고 누가 보장합니까? 흔히 하는 말로 성도들이 상처를 받았다 하면 우리가 그 교회에 사람 보고 가는 거 아니지 않느냐, 하나님 보고 간다라고 말해야 할 만큼 교인들도 못 믿고 목회자도 못 믿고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죠. 어제도 이 옆에 인근에 있는 땅 주인을 만나서 얘기를 하니까 막 교회를 향해서 막 별의별 말을 하더라고요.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우리가 이 신앙을 갖고 살고 성직이라고 <laughs> 하는 직책을 갖고 산다는 것이 참 신뢰할 만하지 못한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진데, 저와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기도할 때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으면 다른 소리가 들립니다. 뉴스에서 하는 말이 들리고 또 유튜브에서 하는 말이 들리고 또 세상의 흐름들을 따라서 내 생각이 내 귓전을 두들기게 되면 우리는 이때야말로 판단을 흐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근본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갑자기 하나님께서 육성으로 음성이 들리는 그런 것은 잘 없겠지만 성경의 기록을 따라서 이 시대에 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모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방 국가들의 죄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시대의 죄악을 현상을 보고 판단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깨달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2절부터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아마 그 지진 2년 전이라고 얘기하고 아모스에 보면 메뚜기 심판이 있는 걸로 보니까 농사 짓는 사람이 이 재앙이 계속되는 걸 보면서 시온에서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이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는 그것을 또 깊이 묵상하는 중에 이 땅이 이 사람들을 토해내는 그런 현상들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하나님께 말씀을 받았는데, 이 이웃 나라들, 여기 보면 3절에 다메섹, 6절에 가사, 가사는 남쪽에 있는 땅이죠. 그리고 9절에 두로, 두로는 북서쪽에 있는 땅이고, 에돔은 북동쪽에 있는 땅이고, 남동쪽에 있는 땅이고, 암몬은 또 남동쪽이고, 암몬은 그 위에 동쪽에 있는 땅이고, 모압도 거기 있는 그 밑에 있는 땅이고, 그러니까 이 주변에 삥 둘러싸고 있는 나라들을 향해서 심판하시는데, 그 심판하는 서너 가지 죄악이 무엇인가 자세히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메섹의 죄 3절에 보면 철타작기로 하듯이 길르앗을 압박하였습니다. 길르앗은 요단 동편에 므낫세의 반지파와 루벤 그리고 갓지파의 땅인데 철타작기계로 하듯이 길르앗을 압박했다. 잔인한 거죠. 6절에 보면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습니다. 전쟁에 사로잡은 자를 포로로 사용하는 것도 가혹한 일인데 그것들을 또 팔아넘긴 겁니다. 이제 노예 매매를 한 거죠. 인신매매, 사람을 팔고 사고 하는 이 생존, 이 생산의 수단으로 만들었다는 거. 남은 자를 끊고 8절에 보면 끊어버리겠다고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그들의 사람에 대한 반인륜적 행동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9절에도 보면 두로의 서너 가지 죄악이 뭐냐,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다. 무자비한 거죠. 무자비하고. 그 다음에 11절에 에돔의 죄악이 뭐냐, 그가 칼로 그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습니다. 전쟁에서 지면 도망가잖아요. 도망가는 사람을 뒤쫓아가서 그 형제들을 쫓아가서 긍휼히 여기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암몬 자손들은 어떻습니까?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갈랐다. 아이벤 여인은 그 자체로 약자인데 그 배를 갈랐다. 이 천천륜을 어기고, 그러니까 전쟁의 패배에서 달아나는 힘없는 사람들을 쫓아가서 죽이는가 하면 이 저항할 힘도 없는 여인들의 배를 갈랐다. 또 모압의 서너 가지 죄가 뭐냐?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다. 고대에 죽은 자, 망자의 뼈를 꺼내서 불살랐다라는 말은 굉장히 모멸적이고 모욕감을 주며 잔인한 행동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존엄성을 갖지 않는 그런 잔혹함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내일부터 다루게 되는 유다와 이스라엘에게 내린 벌들을 그 중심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 주변 국가가 얼마나 잔인하고 폭력적이고 무자비하고 반인륜적인가 하는 것을 그 중심에 시온성과 예루살렘에서 흘러내리는 부르짖는 소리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이 주변 국가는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타락한 이 무자비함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은 종교적으로 타락한 것을 대조해서 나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근원적으로 세상의 타락은 교회의 신앙의 부패로 말미암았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나라가 일어나고 있는 일들, 국제적인 정세들, 세계적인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아휴 저것들이 왜 저래 라고 말하기 이전에 오늘 우리 교회가 그 중심을 잡지 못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참회하는 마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아모스는 호세아는 돌아오라, 회개하라 라는 말을 자주 하지만요, 아모스는 이미 그 회개의 시한이 지났는지 회개에 대한 말이 거의 없습니다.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쫙 나열되는데요. 또 보고 있으면 결코 편하지도 않아요. 그러나 그 이면에 깔려있는 이 열방의 심판은 누구로 말미암음인가? 이스라엘과 유다의 죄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나라가 힘들고 어려워지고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비탄한 지경에 빠지는 근본 원인을 누구에게 돌려야 할까요? 우리 교회가 그 짐을 져야 됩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지만 우리 죄 있는 인류의 백성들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지셨잖아요. 달리셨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 교회는 이 사회를 지탄하고 사회를 비판하고 세상을 비난할 것이 아니라 이 죄를 우리가 져야 됩니다. 메아 쿨파라는 말 이전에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내 탓입니다. 내 탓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나라의 상황을 보면서 어제도 막 페이스북에 막 자는데 뭐 여러 글들이 올라옵니다. 대통령이 이상하게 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된 거 아니냐, 저렇게 된 거 아니냐. 그게 현실이든 사실이든 뭐 거짓이든 간에 이런 상황, 이 한 나라가 정상적으로 운영되지 않는 상황을 두고 우리는 누구도 누구를 비판해서는 안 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교회가 기도의 끈을 놓쳤고 교회에서 흘러내리는 시온의 영광이 떠나버렸을 때 그 주변 국가, 주변 상황은 통탄할 지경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여서요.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시편 127편에 <coughs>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또 지난밤에 나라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을 두고 상황적으로 보면 상한 마음, 무슨 이런 일인가 싶은 마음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요, 이럴수록 참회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더 깨어있지 못함과 나라를 위해서 더 기도하지 못함과 우리가 신앙적으로 더 신실하고 경건하고 거룩하지 못함에 대해서 참회하는 마음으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 나라가 주님의 통치 아래 들어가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아모스를 통하여서 저기 남쪽에 목자를 통하여서 북쪽 이스라엘 그리고 주변 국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줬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이 시대에 우리 성도들에게 주님의 음성이 들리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알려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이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돌아가는 이 사회의 일들이 도탄에 빠지고 또 통탄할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주님의 음성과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잔혹하고 폭력적이며 무자비하고 사람들이 몰려서 경찰과 군인들이 대치하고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우리가 원하지 않은 상황이라 우리가 가슴이 아프지만, 그럴 때에 이것이 우리의 죄인 것처럼 우리가 주님께 더 깨어 기도하지 않은 것을 참회하고 회개하며 오늘 더 신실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겸허한 마음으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위정자들을 위하여 엎드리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가 옳고 그름가 하는 것은 하나님이 판단하시겠지만 우리는 기도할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선대에 흘렸던 순교자들의 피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의 눈물과 무릎 꿇음과 기도를 주님 들어주셔서 오늘 이 시대에 이 민족이 더 평안하고 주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서로에게 잔인한 삶을 살지 않도록 약자들을 향한 돌봄이 더 넘쳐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특별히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암탉이 제 자식들을 품에 모으듯이 상황이 어렵고 사회가 어려우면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고 한 것처럼 어려울수록 교회는 성도들을 그 주님의 그늘 아래 모아서 기도하는 것이 본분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길거리로 나가서 어떤 표현을 하는 것보다 주님께 기도하는 것이 가장 빠른 것이고, 또 가정으로 돌아가서 <clears throat> 자녀들에게 말씀 심어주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인 줄 믿고, 오늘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또 303 비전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아울러서 계속해서 이 혼란스러운 국가의 상황들 더 이상 폭력적이거나 또는 더 이상 지배적인 여러 상황들이 아니라 토론하고 대화하고 이 민주적으로 잘 풀어서 국가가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